저는 좌측에서 우측으로 진출해야 되고 우측에서 좌측으로 합류하는 차량도 있어요. 카메라가 있기 때문에 신경 쓰면서 나가셔야지 됩니다. 자, 우측 깜빡이 켜고 브레이크 지금부터 살짝 합류하는 차량 확인하고 우측에서 들어오려는 차량 확인. 자, 점선 구간에서 부드럽게 들어가면서 속도는 40까지 줄여주셔야지 돼요. 자, 브레이크 살짝 밟고 부드럽게. 자, 브레이크 발 떼고 좌측으로 차로 변경할 겁니다. 좌측 깜빡이, 좌측에 오는 차량 지금부터 확인. 옆에 있는 스타렉스는 양보 안 하겠죠. 당연히 양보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럼 저는 이 친구 뒤로, 그리고 한 칸 더. 이렇게. 자, 코너에서 핸들 손 떼지 않고 돌리는 겁니다. 앞에 차량 확인하고 유도선 따라서 손 떼지 않고 끝까지. 자, 그리고 좌측으로 차로 변경 한번, 전방에 있는 차량 신경 쓰고, 자, 그대로 좌측으로 차로 변경, 좌회전하기 위해 여기서 대기할게요. 자, 여기는 유턴이네요. 한 차로 들어갈게요. 자, 저도 이렇게 실수할 수 있습니다. 자, 신호 바뀌었죠? 자, 여기서 좌회전하지 않고 계속 직진할게요. 지금 내부순환 밑으로 지나가고 있어요. 신호 잘 확인하고, 바닥에 돌이 떨어져 있어서 살짝 피했습니다. 자, 신호 확인. 자, 좌측 깜빡이. 여기서 좌회전 할 거예요. 좌회전 하고 난 다음 바로 또 좌회전을 하고, 좌회전 하자마자 바로 또 우회전을 할 거예요. 좌회전, 좌회전, 우회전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 좌회전 하고 난 다음에는 1차선에 있어야 되고, 그 다음 또 좌회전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끝차로로 들어가야지 됩니다. 그래야지 우회전으로 바로 연결시킬 수 있어요. 보행자 조심하셔야지 됩니다. 좌회전 신호 들어왔죠? 유도선, 운전석 타이어로 밟고 돈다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좌회전하고 여기서 또 좌회전을 한 다음 바로 우회전을 할 겁니다. 자, 좌회전 신호 들어왔죠? 전방에 있는 차량 신경 쓰고 이 친구 좌회전 할 거래요. 그러면 살짝 양보해주고 돌아 나갈게요. 그렇죠? 그러면서 저는 좌회전 한 다음 여기서 우회전 들어가는 거예요. 보행자 확인. 여기서 또 우회전. 자, 노면이 좋지 않아요. 오토바이 신경 쓰고 우측으로 코너입니다. 보행자 확인. 건너려는 보행자 있으면 일시정지. 일시정지해서 보행자 양보해주고 보행자 다 건너고 난 다음 진행하시면 돼요. 좌측 확인하고, 자, 여기서 좌측 깜빡이 비보호 좌회전 할 거예요. 좌회전 가능한 차로로 온 다음 전방에서 오는 차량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고, 이 차량 뒤에 없죠? 그럼 지금부터 서서히 출발. 그리고 꼬리 물고 지나가요. 지나가다가 보행신 오면은 일시정지. 보행자 다 건넌 다음 더 이상 건너려는 사람 없으면 그대로 진행. 자, 여기서 좌회전 할게요. 자, 학생 양보해주고. 아이, 귀여워. 자, 인사하는 거 봐요. 건너려는 보행자가 있으면 무조건 일시정지 후 양보해 주셔야지 됩니다. 아시겠죠? 좌회전. 자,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자, 그대로 계속 진행. 단지 내에서는 10km 이내로 서행하셔야지 됩니다. 자, 좌우측 충분히 확인하고 부드럽게 우회전, 다시 좌측으로 코너.
코너 돌자마자 다시 지하 주차장으로 한 번 더 나오려는 차량, 좌회전 했을 때도 내 차량은 우측 통행. 자, 전방에 주차 공간 있죠? 그럼 여기서 그냥 자연스럽게 좌회전해서 가다가 스탑. 그런 다음 바로 후진을 놓고 들어가시면 돼요. 우측 사이드 미러 확인하면서 우측에 있는 차량에 내 차를 스치듯 넣어준다 생각하면 돼요. 지금처럼 이렇게 스치듯 넣어주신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내 차로에다가 정확하게 핸들을 풀었다 감았다 하면서 넣어주시면 돼요. 자, 스탑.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이 여러분들 안전운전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